아.
예, 2편 진행하겠습니다.
내 자가요야.
아, 조용히 좀 마세요.
내 자가요야.
<laughs>
내 자가요야. 아니라. <laughs> 그리고 내가 줘. 내가 잠깐만 입혀준 거였어.
호박파이 어딨어?
이 새끼야, <laughs> 네가 밤으로 만들었지.
아니요, 호박파이 어딨어요?
아, 예? 있잖아. 어? 너는 왜 없지? 어, 어디 있는지 알려줄게. 어? 어, 여기 있어.
응?
어, 왜 너는 왜 갑자기.
이상하네.
가자, 우리 강아지. 아, 강아지?
당근 낚싯대 저 좀 주세요.
뭐?
자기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데. 일단 저 한 장 줘봐요.
저 걸어다니고 있어요?
아니요.
돼지 타고 있어요.
돼지 타고 있어.
일단은 제 돼지를 놓을게요.
아, 빨리 그 당근 낚싯대 줘요.
네? 네, 여기요. 네, 돼지. 네, 돼지요.
저 까먹었어요?
네. 야. <laughs> 돼지야.
오, 달리자.
돼지. <laughs>
이리야.
아, 돼지.
넌 왜 내가 가는 대로 안 가냐?
아. 이야. 안녕하신가. 우하하. 안녕하신가. 돼지가 참 탐스럽고 맛있게 생겼구만. <laughs>
너 거기서!
야, 멧돼지.
야, 우리 돼지도 뭐 멧돼지야.
멧돼지.
내 말 안 들어.
멧돼지 별로.
아, 이 멧돼지 때문에 죽었어, 씨발.
왜?
아, 진짜. 아!
여기는 상점에 있는 물건 훔쳐가시면 여기 이 소와 양과 닭이 가면 안 된대요. 아니, 내가 여기다가.
전설의 돼지까지!
야, 홍중아!
잠시. 너 지금 뭐 들고 있어, 잠시만. 너 당근 들고 있는데? 그 당근 나한테 한번 줘봐.
왜? 나 이거 돼지 이끌기 위한 내, 그 뭐냐.
그럼 당근 낚시대 한번 들어봐.
말이 도끼랄까?
당근 낚시대 한번 들어봐.
아, 잠깐만. 당근 낚싯대 꺼내볼까?
꺼내서 들어봐.
저 당근 낚싯대, 아니, 당근 낚싯대 못 만들어. 이렇게 당근 낚싯대,
막객인데?
이렇게 만들어. 좋아, 돼지 타야 돼. 야! 야.
뭐지?
아.
나 돼지한테 바꿔주면 <laughs> 니 돼지 나한테 오는데?
돼지야, 같이 가.
니 돼지 나한테 오는데?
가자.
뭐야, 이거 탄 거야? 탄 거야?
응.
<laughs>
우리 돼지 당신 따라다녀요.
진짜 탔어, 보여줘.
<laughs> 우리 돼지 당신 따라다녀요.
아, 네가 봤을 때 끌려다니고 있어. 너 끌려다니고 있어.
일로 와라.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
우리 돼지 용암을 넘는 거야.
간다, 이 새끼. 난 이런 같은 것이 필요 없어, 이 씨발.
이렇게 죽였냐?
응. 상점에서 럭키블록을 깝니다.
진짜 뛰자, 우리 애기. 위험해, 위험해.
야, 이 스펀지밥 한 세트!
스폰지밥.
<laughs> 뽕이야, 하나야.
알라, 알라, 알라. 너 안 돼.
지금 내가 갖고 있는 템으로 다 주겠어.
죽지 말라.
이걸 이제 내가 다 줄 테니
형아 일단 스펀지밥 잠깐 맞출게.
나한테 다이아몬드 검을 다오.
형아 일단 스펀지밥 다이아몬드 좀 맞출게. 일로와 우리 애기.
다이아몬드 검으로는 좀 부족하지.
일로와 우리 애기 일로와.
새로운 다이아 셋과 이제 더 이상 바라는 게 없는데. 그래, 라이토스 사겠어. 그래, 평화로움 아닌 걸로 바꿔.
응?
내 형을 화살로 맞추게.
없네. 여기 일로와.
아, 활.
화살 사지 마, 빨리. 하이.
빨리 아닌 걸로 바꿔.
안 되네, 돼지 때리지 마. 고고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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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고고씨! 가자. 고고씨. 돼지 죽이지 말라고.
오, 나 형아 뒤에 탔다.
진짜? <laughs> 나 끌려다니고 있어. 이렇게 TNT 있어.
응.
나, <laughs> 와봐, 나 끌려다니고 있어. 이제 뒤에 봐봐.
띠바바부.
야, 새끼야, 내 돼지. 새끼야, 돼지.
<laughs>
야, 너 진짜. 너 얼마나 근데? 이 다검 샀냐? 너 다검 샀냐고.
어.
얘 여기서 내 돼지가 죽었어. 바로 이 자리에 내 돼지가 죽은 자리다. 응. 아, 여기. Hi. 뭐해? 내 돼지의 꽃을!
네 돼지 내가 죽였어. 이거야. 네 돼지 살뼈야.
야, 난 때려줘. 좀 먹게. <laughs> 여기 야, 야. 야.
됐지?
Thank you. 역시 내 돼지살이라 그런지 맛있구만.
어떻게 돼지를 먹을 수가 있니?
<laughs> 돼지고기를 먹지, 그러면. 돼지고기밖에 아니면 진짜. 후식으로 호박파이. 오! 전투 준비 되셨나요?
아니요.
제식기를 놓고.
이게 그거 평화를 아닌 걸로 좀 바꿔주세요.
아, 왜 자꾸 그래?
벌랑벌랑 바꾸지 못할거.
활 금지라니까요.
예?
활 금지라니까요.
아, 왜요?
아, 활 진짜 금지예요.
아, 솔직히.
활 금지예요. 통으로 들고 다니세요. 아, 늦게 온 사람은 집 가서 이제 갑니다.
아, 저기요. 당신도 그럼 사요.
아직 평화람 아니에요. 준비 시작.
찻! 찻! 와이어리 해봤자 내가 이긴다.
야, 와이퍼, 와이퍼, 와이퍼! 와, NC!
<laughs> M4 S S.
응?
<laughs>
어?
잠시 왜 먹어요? 먹어도 되는 거였어요?
너무 먹지 그랬어. 야, 이 새끼야, 여기 다 타잖아, 야.
잠시만 다시 한 판 떠요.
용암, 야, 용암 몇 번.
다시 한 판 떠요. 당신 먹을 거 먹으라고 언제 말했어요?
아, 잠깐만요. 여기 다 타잖아.
여기 다시 떠요. 당신 분명히 먹을 거 먹어도 된다고 말한 적이 없어.
아, 그랬나요? 아, 죄송해요.
아, 스테이크 한 세트나 했는데.
<laughs> 여기서
<laughs> 럭키블록에서 나왔어.
이번엔 먹을 거 먹으면 안 됩니다.
아, 얘 개새끼야. 그럼 내가 이기는데, 이씨.
준비, 시작! 일로와!
어딨어?
야, 활쏘기 금지.
야, 하나 남지 마, 진짜. 연타가 중요해, 여기서. 연타, 연타, 연타. 아, 내가 맞았어. 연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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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 연타 개잘해. 개잘 치자. 우와! 뚱냥이, 뚱냥이, 저 새끼 비켜. 뚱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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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냥이. 한 대 맞으면 죽어. 한 대 맞으면 죽는다.
헤드샷이다. 에이, 템도 별로 없네.
헤드샷이다. 헤드샷이다. 헤드샷이다.
자살! 저기요, 뭐 하시는 거죠?
우하!
1등한테 상을 줄 망정도 없이 1등을 죽여요?
자, 일로 오세요. 상 드릴게요. 아, 상 드릴.
저 당신, 다시는 저 당신이랑 안 해요.
자, 상. 왜 상? 부시면 안 된다.
나 죽일 거야. 살려줘요! 아!
왜?
아!
야, 아니, 아무것도 없어, 지금. 이래야 지금 거 뭔가. 응? 여기다 버려줄게.
1등한테 상을 줄 망정도 없어요?
아까 상 줬잖아요. 아까 상 줬잖아요.
저 당신 다시.
아, 저 진짜 상 줬어요. 저 다이아몬드 줬어요.
근데 마음에 안 들어요. 절 죽였잖아요.
아, 그럼 에메랄드 블록도 줄게요. 자, 에메랄드.
싫어요. 마음에 안 들어요.
자, 에메랄드.
당신을 한 100번은 <laughs> 죽여드리겠어.
야, 빨리 모두 끝내라.
내려와, 일로와! 게임은 아닌 걸 바꿔요.
응. 멍청한 선수 다니기. 거인이 좀 소환하기. 내 몸 지키기. 한 대도 안 맞고 내 몸 지키기.
상대방 목소리
하하하하! Let it go, let it go, 라라라라, let it go, let it go.
왔다, 너무 죽는다.
난 깨물 아니고 솔직히 바꿔라.
우와!
죽었다! 아, 솔직히, 이 사람 안 될 사람이네. 예, 이만 여기서.
게임 모드.
<laughs> 맞아, 막장 됐어. 결국은 맞다, 콘텐츠가 <laughs> 용암 투성이면서.